방언에 대해서 아시나요, 여러분? 방언은 이제 교회 생활 하다 보면 가끔 듣게 되는데요. 기도하다가 뭐 랄랄랄라, 뭐 따따따 하는 분도 있고, 뭐 샬라샬라 하는 분도 있고, 개인마다 다 다르게 방언을 합니다. 그리고 상황마다 또 다르게 방언이 나오기도 하죠. 그래서 이렇게 방언을 처음 들으면 이제 초신자들이 교회에서 그런 모습을 처음 보면 이제 놀래기도 하고 미친 사람들 아닌가 싶기도 하고 뭐 별의별 생각들이 다 들어요. 그리고 심지어 방언을 하는 본인도 처음에 방언할 때 내가 드디어 미쳤구나라는 생각도 합니다. 그런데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전도를 할 때 이렇게 방언으로 기-, 전도를 하는 거예요. 참 신기하죠. 이게 무슨 말인지 아마 잘 모르실 거예요. 근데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방언으로 전도하지 말고 예언으로 전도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는 오늘 설교를 들어보시면 잘 아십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를 잘 들어보시면 왜 우리가 전도를 할 때 방언으로 하지 말고 예언으로 해야 되는지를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고린도 교회에는요, 은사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방언과 예언의 문제가 있었어요. 방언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랄랄라 따따따 알아들 수 없는 말이에요. 그런데 고린도 교인들은요, 이 방언이 꽤 자랑스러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서로 대화할 때도요, 자랑스럽게 뭐 랄랄라 따따따 샬라샬라 이러니까 알아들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대표기도 할 때도 찬양을 인도를 할 때도 뭐 자기 혼자 뭐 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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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따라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는 거죠. 또 예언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듣는 말로 전하기는 전하는데 시도 때도 없이 해서 문제가 있었죠. 그래서 바울이 이 문제를 정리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십이 장부터 오늘 본문인 십사 장까지 매우 길게 은사에 대해서 나누었어요. 그래서 십이 장에서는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다 라는 얘기와 그래서 은사가 다양해야 된다라는 이런 큰 틀을 이야기해 줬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은사는 섬기는 은사다 이런 얘기를 해줬어요. 그러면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는 이 은사에 대해서 어떠한 방식으로 활용해야 되는지에 대한 기준을 알려줬습니다. 그 기준이 바로 사랑이죠. 우리가 사랑의 관점으로 이 은사를 활용해야 된다. 근데 그 사랑이 남녀 간의 그냥 로맨스가 아니라 자기 희생적인 사랑이었다는 것까지 아마 잘 기억하실 거예요. 이렇게 바울이 밑작업을 잘 해놨어요. 은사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오늘 본문부터 본격적으로 방언과 예언의 이 두 가지 문제에만 집중해서 다룹니다. 그래서 바울이 오늘 본문 첫 구절에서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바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사랑을 추구하며, 십삼 장에 나온 내용이죠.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며, 십이 장에 나온 은사를 추구하라는 얘기죠. 그러나 너희가 특별히 방언과 예언 중에서는 예언을 하려고 하라라고 이야기를 해요. 왜일까요? 그 이유를 이 절에서 얘기합니다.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한대요. 이게 특징이에요. 방언은요, 사람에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가 아니라 하나님과 대화하기 위해서 주신 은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는 알아듣는 사람이 없어요. 본인도 모르고 듣는 사람도 몰라요. 그래서 오직 영, 자기 안에 있는 영혼이 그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선포할 뿐이에요. 그래서 방언을 하면요, 그 알랄랄라 따따따 같이 의미 없는 말 같이 들리지만 사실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이 우리도 모르는 어떠한 언어로서 나가고 있다라는 그 현상입니다. 알겠죠? 반면에 예언은요, 사람에게 말하는 거래요. 예언은 사람이 알아들을 수 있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을 유익하게 세워줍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상황에 맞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권면을 하기도 하고 위로를 하기도 하는 게 바로 예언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바울은요, 사 절처럼 방언을 말하는 자는 오직 자기에게만 유익이 있고요, 예언을 말하는 자는요, 교회의 덕을 세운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 절처럼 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다 자기 유익을 위해서 방언하기를 원하지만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알겠죠? 왜요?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예요. 바울은 십삼 장에서 우리가 은사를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얘기했어요. 그게 바로 사랑이라고 들으신 거 기억하실 거예요. 맞죠? 그것처럼 방언은 이 사랑의 원리에서 아무 유익을 못 줘요. 맞죠? 왜냐하면 본인도 못 알아듣고 듣는 사람도 못 알아들어요. 하지만 예언은 어때요? 알아들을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교회를 세우는 데 유익해서 바울은 모두가 예언하기를 원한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나 방언도 이렇게 만약에 통역을 할 수 있으면, 알아들을 수 있다면 교회에 덕을 세우니까 그때는 하지만 만약 통역이 없으면 예언하는 사람보다 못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시겠죠? 이처럼 방언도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얘기하고요, 예언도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얘기하지만 두 은사에는 뚜렷한 차이가 있어요.
방언은 알아듣지 못하고 예언은 알아들어요. 그래서 바울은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하라고 얘기를 해요. 이해가 되셨죠? 이처럼 알아들을 수 있음이 중요합니다. 당연한 말이지만 아무리 거룩한 말이어도 알아들어야 됩니다. 이게 너무나 당연한 말인데, 당연한데 이게 사실은 잘 지켜지지 않는 게 안타까운 거죠. 언제 그러냐? 우리가 이제 전도를 할 때, 아, 우리가 이제 우리는 한국말로 하는 것 같지만 방언으로 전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우리가 이제 길거리 전도를 할 때 보통 이런 걸 많이 보셨을 거예요. 물티슈를 주면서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이렇게 전합니다. 우리는 잘 전한 것 같지만 사실 아, 듣는 비신자들 입장에서는 이 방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걸 이해하려면 비신자의 입장에 되어 봐야 돼요. 여러분 한번 들어보세요. 잭 피터 믿으세요? 잭 피터 믿으세요? 어떻게 뭐 떠오르는 게 있으세요? 없을 겁니다. 잭 피터 믿으세요를 아무리 들어봐야 잭 피터가 뭐야? 뭐 이럴 거예요. 왜요? 잭 피터에 대한 배경 지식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똑같이 배경, 예수님에 대한 배경 지식이 없는 비신자들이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를 들어봐야 뭔 소리지? 이런다는 거예요. 알아들을 수 없는 방언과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문제는 거기에다 물티슈까지 주니까 이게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어쇼옵쇼 신장 개업했습니다. 대환영 이렇게 들린다는 거예요. 예수님 믿으세요가. 맞죠? 그래서 이게 이제 물티슈를 주면서 이렇게 하는 게 전도라는 이름을 가지고 하지만 그냥 비신자의 입장에서 엄밀히 쳐다보면 일종의 호객행위나 또는 뭐 홍보와 같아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예수님 믿으라는 것이 우리를 구원으로 이끌게 하는 아주 거룩한 핵심 메시지일지라도 이것을 알아들을 수 없으면 아무런 유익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식으로 방언으로 예수님을 전하면 안 돼요. 그게 바로 오늘 바울이 이야기한 거죠. 아무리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전하더라도 알아들을 수 없는 그 말은 오직 자기에게만 유익이 있다라는 거예요. 물티슈를 주면서 비신자들은 알아들 수 없는 구호 같은, 암호 같은 예수님 믿으세요를 하면 본인은 뿌듯합니다. 많이 전한 것 같거든요. 하지만 듣는 이들은 뭐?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또 뭐라고 했냐면 내가 너희에게 예수님을 전할 때 어떻게 했니? 이거를 말해요. 육 절에서 이걸 얘기합니다. 한번 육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서 방언으로 말하고 계시나 지식이나 예언이나 가르치는 것으로 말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아멘.
여기서 말하는 건 이겁니다. 만약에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가가지고 예수님에 대해서 왈랄라 따따따 샤라샬라샤 했으면 사람들이 아멘 하지 못했겠죠. 그냥 미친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바울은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계시 받은 대로 전했고요. 또 지식으로 전했고요. 예언의 언어로 전했고요. 가르치는 은사로 전했습니다. 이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요, 알아들을 수 있는 형태로 전해야 돼요. 이렇게 알아들을 수 없는 형태로 전하면 오늘 써있죠? 무엇이 유익하겠냐. 이걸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바울이 왜 이런 신령한 메시지조차 알아들을 수 있는 형태로 전해야 되는지를 칠 절부터 구 절까지 더 구체적인 예시를 가지고 얘기합니다. 혹 피리나 거문고와 같이 생명이 없는 수, 그 물건들이 소리를 낼 때 다 똑같은 음을 낸다고 해보세요. 피리도 똑같은 소리, 거문고도 똑같은 소리. 그러면은 우리가 그 소리를 듣고 이게 피리인가 거문고인가 구별할 수 있나요? 없다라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이 만약에 나팔을 불 때요, 분명히 전쟁을 할 때 뿌 이렇게 불어야 되는데 뿌 이렇게 불면 <laughs> 전쟁 준비를 할 수 있겠냐는 겁니다. 당연한 얘기죠. 알아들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와 같이 너희도 혀로 혀로 알아듣기 쉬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그가 말하는 것을 어찌 알아듣냐는 거예요. 이렇게 악기조차도 소리가 분명하지 않으면 알아들을 수 없는데 우리가 말로 하는 이 언어는 어떻겠느냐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얘기해요. 이렇게 알아들을 수 없는 방언으로 말하는 것은 허공에다가 말을 하는 거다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고린도 교인들은 예배당에서 대표 기도를 할 때도 찬양을 할 때도 심지어 대화할 때도 자랑 삼아 방언으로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 그거 누가 유익하겠어. 네가 사람을 보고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벽 보고 하는 거야, 하늘 보고 하는 거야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바울은 십 절과 십일 절에서 이렇게 얘기해요. 이와 같이 세상에는 소리의 종류가 많으나, 여기서 소리는 언어예요. 언어. 언어의 종류는 많으나 뜻이 없는 언어는 없다라고 얘기해요. 당연하죠. 네. 필리핀 말도 다 뜻이 있어요. 한국어도 뜻이 있고요. 영어도 뜻이 있어요. 이것처럼 의미가 없는 언어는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바울이 그 언어의 뜻을 알지 못하면, 맞죠?
자기는 그 말하는 자에게 외국인이 된대요. 그렇죠. 우리는 사실 필리핀어를 몰라요. 그래서 우리, 우리 지민이나 지용이나 막 이렇게 필리핀 또는 마리노 성도님 필리핀 말을 할 때는 방언이에요. 우리에게는 방언. 무슨 말일까? 전혀 알아듣지 못하죠. 하지만 또 우리 반면에 우리가 이제 태국어나 막 이런 걸 하게 되면 또 필리핀 사람들도 이 말을 못 알아듣게 됩니다. 또 우리도 못 알아듣게 되죠. 이것처럼 알아들을 수 없는 말들은요, 그냥 외국어입니다. 그렇죠? 근데 방언이 그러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거룩한 메시지다 라고 할지라도 알아듣지 못하면 솔직히 쓸모없고 무익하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근데 이게 예수님 믿으세요라는 이 거룩한 메시지도요, 정말 알아듣지 못하면 그런다는 게 조금은 마음 아프지만 이게 사실이라는 거예요. 예. 근데 우리는 사실 이거를 알면서도 혹은 모르면서도 어쩔 수 없이 예수님 믿으세요를 어쩌면 전하고 있다. 근데 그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니까 한 세 가지 정도 있더라고요. 첫 번째, 예수님 믿으세요가 전하기 쉬운 구호예요. 그래서 그냥 하는 경우가 있죠. 두 번째는 진짜 방언처럼 자기도 이 예수님 믿으세요가 무슨 뜻인지 잘 몰라. 근데 혹시 혹시 이렇게 전하면 하나님께서 신비하게 일하셔서 이 사람이 구원받지 않을까라는 그런 신비한 어떤 기대를 갖고 있어요. 이게 두 번째 이유. 세 번째는 예수님 믿으세요가 무엇인지는 아는데, 무엇인지는 아는데 비신자들이 이해할 수 있는 일상 언어로 전할 준비가 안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뭐 달리셔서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시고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하면 죄는 뭐고 구원의 문제는 뭐고 십자가는 뭐고 그게 어쨌다는 거야 라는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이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의 그 복음을 전할 때도요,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하지 않으면 아무리 유창하게 전해도 무익합니다. 이게 너무 마음이 아프고 제가 전하지만 이렇게 말을 하지만 사실은 마음이 참 쓰려요. 왜냐하면 뭔가 그래도 신령한 은혜가 임하길 원하지만 오늘 분명히 나왔죠. 방언이라는 은사조차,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사조차 그렇게 몇 시간씩 해도 알아듣는 사람이 없으면 무익하다는 사실이에요. 그렇다면 비신자에게 우리가 교회에서 썼던 그 용어 그대로 전한다면 은혜 받으세요, 예수님의 복음, 뭐 이런 얘기하면 알아듣겠냐는 거예요. 가장 어려운 말은 주일에 와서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 은혜를 많이 받으세요 이러면 비신자의 귀에는 이렇게 들리죠. A의 교회를 와서 예수님의 B를 듣고 C를 많이 받으세요. <laughs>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 정도면 암호입니다. 이런 거예요. 무익하죠. 듣긴 들었으나 아무런 열매가 없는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준비해야 돼요. 전도하기 위해서 준비해야 돼요. 내 구령의 열정으로 나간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준비하지 않으면 잘 전할 수가 없어요. 왜냐? 우리가 자기소개를 해보라 라고 들어보면 생각보다 쉽지 않기 때문이에요. 맞죠? 지금 자기소개 한 오 분 정도 해보세요 그러면 대부분 아, 어, 음, 저는 음, 김성재 뭐 이렇게 합니다. 왜요? 나조차, 나조차 어떻게 소개해야 될지 준비하지 않으면 잘 전하지 못하는 게 우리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예수님의 예자도 들어보지 못하고 교회의 교자도 들어보지 못한 사람에게 예수님의 구원의 이야기를 전한다는 것은 더 어려운 이야기예요. 맞죠? 그러니까 철저하게 준비되어 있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준비해야지, 안 그러면 그냥 구령의 열정으로 딱 나갔을 때 이런 일을 경험하게 돼요. 열심히 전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게 돼요. 그러면서 이 전도에 처음 했을 때 패배의 쓴맛을 깊이 보고 이제 돌아오면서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오니 이제 다시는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아니리다 하는 아주 반대, 바울과 반대되는 결단을 하고 돌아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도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십이 절, 십삼 절이에요. 뭐냐면 이렇게 해요. 그러므로 너희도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사람인즉 교회의 유익을 세우기 위하여 그 은사가 풍성이 되기를 구하라. 그래서 특별히 통역하기를 기도하라 라고 얘기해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방언이라는 알아들을 수 없는 신비한 언어를 해요. 근데 유익을 못 주죠. 그러니 유익을 줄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해, 통역을 기도해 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린 뭘 기도해야겠어요? 예수님 믿으세요라는 그 방언을 할 때 그게 아니라 정말로 알아들을 수 있는 예언의 언어처럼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런 통역의 은사를 달라. 그걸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이 통역이 뭐예요? 자기 언어로, 자기 언어로 자기가 완전히 소화해서 예수님의 복음을 설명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거를 기도해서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해서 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그래야 예수님을 전할 때 그 메시지가 열매를 맺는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아무리 우리가 신령한 뭐 은사여도 그게 포장지입니다. 포장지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메시지가 알아들을 수 있어야 된다. 아시겠죠? 저는 그런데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참으로 안타까웠던 건 뭐냐면, 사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전도는 하지만 정말 바, 방금 제가 앞서 말한 것처럼 알아들을 수 없는 방언과 같은 뭐 구호를 전하다 보니 정말로 교회 생활을 하는 사람조차도 정말로 이 예수님의 복음이 모르는 사람이 꽤 많더라 해요. 그래서 길거리에서 전도하다 보면 교회를 다닌대요. 근데 예수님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그저 착한 일을 하면 구원받고 또는 교회 열심히 다니면 구원받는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교회 생활을 하다가 그냥 낙심해버려요. 그리고 교회를 떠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정말로 있는 그대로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전하잖아요. 그 사람의 영혼이 살아납니다. 왜요? 여전히 예수님의 그 말씀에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말씀을 잘 전해야 돼요. 아무리 능력이 나타나더라도 알아들을 수 없는 방언과 같은 말로 하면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로 소망하기로는 우리가 정말로 오늘 말씀을 그냥 듣지 말고 정말 깊이 새겨서, 그래, 내가 진짜 예수님의 말씀을 잘 전할 수 있을까? 그리고 내 언어로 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정말로 기도하시고 또 정리해 보셔서 정말로 누구에게도 잘 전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제가 그동안 만났던 많은 어, 교인들 중에 어, 이렇게 말씀하는 분들이 많아요. 아이고, 전 잘 몰라요. 모르면 안 돼요. <laughs> 모르면. 예, 교회 생활 그렇게 많이 했는데 엄마 아빠 이름도 몰라요 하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 근데 이거는 간구해야 돼요. 하나님께 간구. 본인을 위해서라도. 자기가 뭘 믿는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자기가 지금 교회를 왔는지 성당을 왔는지 절을 왔는지 또는 이단을 왔는지 정도는 구분할 수 있는 수준이 되어야 다른 자기도 유익이 있고 다른 사람도 유익이 있다. 그래서 저는 소망하기로 우리가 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우리의 언어로 선명하게 알고 있어서 또 선명하게 전할 수 있어서 수원 지역에 아직 예수님 모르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찾아갔을 때 언제 어떻게 만날지 모르잖아요. 잘 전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돌아올 때 아휴, 도대체 어떻게 전해야 돼? 이러지 않고 그 사람이 우리가 전한 그 메시지 때문에 아, 그래요? 너무 기쁘네요. 이런 말을 들을 때 얼마나 보람이 되겠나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교회 사명처럼 복음으로 개인이 회복되고 개인이 회복되어 그 가정을 회복하고 또 가정이 회복되어 이 마을을 회복하는 놀라운 기적을 우리가 함께 목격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에 찬양하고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너무나도 귀한 예수님의 복음을 우리가 잘 알고 전해서 개인과 가정과 마을이 회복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